안녕하세요. 이세현 작가입니다. 일단 글로벌 명품 기업인 페라가모와 어떤 작업을 같이 함에 있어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. 일단은 한 번도 제 작업이 상업적으로 이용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작업이 어떻게 나올지 일단 첫 번째는 궁금했고요. 그 다음에 페라가모가 가지고 있는 그 대표 색깔이 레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작품도 레드를 통해서 작업을 표현하는 것이라서 그게 같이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이 올지 굉장히 궁금했고요. 그래서 좀 더 열심히 준비했고 또 이런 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좋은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